과기정통부와 한국과학창의재단이 함께하는 랜선과학관 나들이, 과학 크리에이터로 활동하고 있는 남문중학교 교사 곽윤범이라고 합니다. 제 옆에 계신 분은 우석헌자연사박물관 학예실장님이십니다.
네, 반갑습니다. 저는 우석헌자연사박물관 김영진 학예실장입니다. 오늘 랜선과학관 함께하는 시간으로 우석헌자연사박물관 상설전시실을 안내하도록 하겠습니다.
지금 보시는 그 분들이 집에서 아마 보고 계실 거예요. 그래서 간단하게 그리고 좀 자세하게 좀 세심하게 좀 설명을 부탁드리겠습니다.
간단하고 자세하게.
네.
아, 예.
어, 되게 많은 것들이 전시되어 있는 것 같아요. 그래서 이게 규모가 어느 정도인지, 얼만큼 전시가 몇 점이 되어 있는지가 좀 궁금하거든요.
아, 아, 아.
네.
우리 우석헌자연사박물관은 이제 상설 전시 공간하고, 그 다음에 이제 특별 전시 공간이 세 군데가 있고요.
음, 네.
그 다음에 이제 그 특별 전시 공간과 전시 공, 이 상설 전시 공간을 다 포함한 것보다 큰 수장고가 있습니다.
음. 어, 수장고요.
예.
네. 어, 그러면 또 자랑 한번 부탁드려도 될까요? 네.
우리 박물관이 이제 지향하고 있는 그 이제 박물관 뭐 건립 뭐 이념, 운영이 사실 그 자랑거리라고 말씀드리고 싶어요. 그게 뭐냐면 지금 이렇게 들어와서 보시면 아시겠지만 이 전시 공간에 다른 박물관에는 다 있지만 없는 것이 있어요. 화살표가 없습니다.
나,
이렇게 쭉 한번 보시죠. 이렇게 보시면 화살표가 한 군데도 없어요.
네, 그렇네요. 어.
그리고 모든 동선이 개방형입니다. 아, 그리고 관람객이 들어오게 되면 화살표가 없어도 이렇게 계단 형태의 아, 이 구조물을 통해서 일종의 넛지라고 하죠. 그 넛지 원리를 이용을 해서 이 구조물의 모양 때문에 기본 동선을 따라서 갈 수 있는 아, 구조를 갖춰놓은 거예요. 아, 필요에 따라서는 그렇게 정보를 공급할 수도 있지만 학교의 선생님들이 학생들과 여기를 함께 왔었을 때 스스로 동선을 만들어 갈 수 있도록 하기 위해서 이런 넛지를 동원하되 화살표를 사용하지 않은, 어떻게 보면 그것이 이제 설립 이념에 녹아져 있는 것이고, 그게 우리 박물관의 자랑거리가 아니냐 싶습니다.
음, 네. 네. 네, 그러면 이제 어, 우석헌자연사박물관을 한번 자세하게 설명 좀 부탁드리겠습니다.
예, 예. 음. 네.
지금 여기 보시는 것은 아까 말씀드린 대로 이제 생명의 탄생의 존입니다. 아, 근데 이제 이 생명의 탄생 존의 특징은 지구 지질사상 아주 그 믿기 어려운 사건이 있었어요. 그 사건이 바로 생명 대폭발입니다. 아, 지금 이 전시 공간에서는 당시에 등장했던 뭐 에디아카라 생물군 이후에 등장했던 여러 바닷속에 살았던 동물문들을 이렇게 그 분류군에 따라서 전시해주고 있는 곳이죠. 네, 그게 이 전시 공간의 가장 큰 특징 중에 하나라고 말씀드릴 수 있겠습니다. 지금 보시는 이 알은 오비랩터의 알로 밝혀져 있어요. 선생님 혹시 이 오비랩터의 알을 보시면서 어떤 점이 다른 것과 좀 달랐었나요?
어, 보니까 좀 이렇게 알에 모여있는, 알들이 모여있는 게 뭔가 규칙적인 것 같아요.
네. 아, 지금 말씀하신 이 오비랩터의 알은 이렇게 장방형으로 길쭉한 알로 되어 있는데 삥 둘려서 가지런하게 놓여 있어요.
네. 음.
중요한 것은 공룡의 신체 구조를 가지고 알을 이렇게 가지런하게 놓는다는 것은 굉장히 어려운 일이었을 거예요. 그건 무엇을 말하냐면 공룡이 자신의 알에 대한 정성을 다했다 혹은 애착이 강했다라는 것을 우리가 여기서 일 차적으로 발견할 수 있고요. 그 다음에 그것은 그 공룡이 가지고 있는 지능과도 연결된다는 거예요. 또 한 가지는 과연 이 알은 품었을까?
음.
혹은 품었다면 어떻게 품었을까? 혹은 품지 않았다면 왜 이렇게 가지런하게 놓았을까? 라는 탐구 학습이 가능한 그런 표본이라고 말씀드릴 수 있겠습니다.
박물관에 아이들이 오면은 이런 질문을 꼭 할 것 같아요. 여기서 제일 비싼 게 무엇이냐?
어, 많이들 하죠. 특히 이제 짓궂은 아이들은 더 궁금해합니다.
네.
궁금해하는데 사실 그것이 얼마였는지는 잘 몰라요. 음. 잘 모르지만 알고 있는 게 하나가 있어요. 아, 그게 바로 지금 여기 보시는 아, 이 자수정입니다. 아, 지금 보시는 이 자수정은 아, 이 뭐 금액은 뭐 당시에 수집할 때만 하더라도 킬로그램당 몇십만 원에 호가하는 굉장히 비싼 그런 광물 표본이었고요. 아, 이 자수정은 육천만 년 전에 아, 우루과이 아르카디스에서 이제 발견되었습니다. 근데 그 우루과이 아르카디스에서 이제 엄청난 규모의 화산 폭발이 있었었고, 그 화산 폭발에 의해서 만들어진 그 현무암 지대에서 만들어진 자수정의 모습을 지금 보고 계시는 거예요. 근데 그 현무암의 기공이 다들 이렇게 손가락 커야 한, 손가락 한 마디 정도라고 생각을 하시는데, 지금 보시는 이게 그 현무암 기공 하나의 크기라고 말씀드릴 수 있는 거죠.
실장님, 이곳에는 그 전시 테마가 매번 바뀌는 공간이 있다고 들었는데요. 간단하게 소개 좀 부탁드리겠습니다.
네, 아, 여기는 어, 우석헌자연사박물관 특별전시실입니다. 아, 과학관에서는 매년 테마에 따라서 전시를 진행하고 있어요. 이번에는 비행이라고 하는 주제를 두고 여러 영역의 과학들을 연결을 해서 어, 어떤 과학에 대해서 전체적인 접근이 가능하도록 한 아, 그런 특별전이라고 말씀드릴 수 있습니다.
날치의 날개가 크다고 알고 있는데 어, 생각보다 더 큰 걸 잘 알 수 있었어요. 날치에 대해서 한번 간단하게 한번 알려주시겠어요?
관람객들이 이 특별전 비행 오디세이 전시를 오시게 되면 이 날치 표본에 대한 관심이 굉장히 많으십니다. 왜냐하면 날치가 날아다닌다는 이야기를 들어보긴 했지만 날치의 날개가 이렇게 큰지, 지느러미가 이렇게 큰지를 아마 눈으로 여기서 처음 보셨던 것 같아요. 아 근데 근래에 그 촬영된 그 비행한 거리를 이렇게 측정해 보니까 한 번 날랐을 때 오백 미터까지 날아간다고 이야기해요. 그래서 나 실제로 지느러미의 크기와 새의 크기가 거의 비슷할 정도인데 역시 이 날치의 지느러미에서도 베르누이의 그 원리를 통해서 양력이 만들어지는 그 모습을 이 전시물에서 보여주고 있습니다.
실장님, 지금 보니까 같은 종류도 굉장히 많이 모으시는 것 같더라고요. 어떤 특별한 이유가 있을까요?
그 이유는 예를 들어서 오늘날 방해석을 뭐 칼슘을 정제한다든가 혹은 석회를 추출을 해서 어떤 공업용으로 사용한다 등가 할 수 있지만 미래 세대에서는 그 방해석을 우리가 지금 알지 못하는 다른 용도로 또 쓸 수 있는 거예요.
음.
다시 말해서 미래에 대한 가능성을 담보한다? 그런 의미에서 여기 설립자나 또 혹은 과학관들이 이러한 자연유산이나 인류의 유산을 지속적으로 모으고 있는 겁니다.
네, 안녕하세요. 저는 우석헌 자연사박물관에서 근무하고 있는 권미현이라고 합니다. 싸이톡톡은요, 저희 우석헌 자연사박물관이랑 과학창의재단이 함께 개발을 한 아이들이 할 수 있는 체험 프로그램입니다. 기존의 화석 발굴 체험 같은 경우에는 모래밭에서 화석을 심어서 캐는 체험들이 많은데요. 이런 체험 같은 경우에는 아이들이 화석 발굴에 대한 오개념을 심어줄 수 있어서 저희가 실제와 비슷한 그런 체험을 만들었습니다. 그래서 화석을 모형에 심어서 이것들을 직접 발굴을 해보고요. 그 발굴할 때 사용한 도구들은 실제 고생물 학자들이 사용하는 도구들을 이용을 하고요. 발굴한 화석 같은 경우에는 이제 복원존에서 모양을 찾아가는 과정을 거치고요. 그 이후에 실제 이 화석이 무슨 이름인지를 찾아보는 동정 과정까지 거칩니다. 이 체험을 다 하게 되면은 아이들은 이제 또 실제 화석을 발굴하는 그런 체험을 해본과 동시에 화석을 소유할 수 있는 재미도 가지게 됩니다.
아, 이제 이 점 오 단계로 진입하면서부터는 어, 우리 과학관에서는 기본적으로 그 방역 수칙이 있잖아요. 그걸 반드시 또 따라 주셔야 되고요. 아, 또 이제 단체 관람은 사실 거의 불가능합니다. 불가능하고, 아, 그러나, 아, 학교로 찾아가는 경우도 있고요. 어, 그렇게 해서 이제, 아, 박물관으로서 혹은 과학관으로서의 기능을 이제 감당하려고 하고 있습니다.